제25단원 성경대로 바르게 믿는 교회 선택. 첫 번째, 천주교 신앙 변질로부터 시발한 기독교회. 천주교회로부터 기독교회, 곧 예수 그리스도 교회가 파생되었으니 천주교회가 옳고 또 큰 집이라고 표현하며 우월하다고 생각하거나 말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 교황, 곧 사람 중심의 천주교회가 중세 돈을 받고 면죄부를 파는 등 신앙이 타락되고 변질되자 마르틴 루터 신부는 95개 조항에 적지 않은 중대한 잘못들을 지적하며 성경대로 바르게 믿어야 한다고 주창하였을 때 로마 교황청은 이를 무시하고 항의파라고만 몰아세움으로써 항의파라는 의미의 프로테스탄트, 곧 성경 중심의 예수교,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 교회가 시발되고 1517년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라는 별명으로 부르기도 하였지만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직후 성경 사도행전 11장 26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이미 그리스도인 기독교란 이름으로 시발되었기에 지금도 기독교 곧 그리스도교가 공식 호칭이랍니다. 그리고 천국 구원을 받으려면 성경대로 바르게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에 성경에서 벗어난 교회들은 구원이 없는 잘못된 교회요. 우리들은 오늘날 사이비 이단이라 규정하며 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성경의 핵심인 10계명도 우상금지의 두 번째 계명을 빼고는 10번째 계명을 둘로 나누어 변질된 10계명을 지금도 사용 중이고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17절, 신명기 5장 1절에서 21절 말씀을 확인해 보십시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해야 한다는 그 성경의 핵심을 벗어나 성모 마리아여 우리 기도를 못 들은 채 마옵시고 더욱 죽을 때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등 회개와 기도와 구원의 신앙의 핵심들이 아직도 성경에서 많이 벗어나 있답니다. 그래서 종교적 경건의 모양만 있고 그 실속 구원이 없는 종교교회들에 특별히 주의하라고 경고해 주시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 성모 마리아는 인간의 몸을 입고 원죄가 없으신 구세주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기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은 복받은 여인으로 우리의 존경과 흠모의 대상은 될 수 있을지언정 신격화하거나 참신이신 하나님과 예수님께만 드리는 경배와 예배, 기도의 대상은 결코 될 수 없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두 번째, 성경대로 바르게 믿는 기독교회, 그리스도 교회. 천주교의 신앙 변질로부터 시발한 참신한 기독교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그 중에서도 예수님 믿음과 삼위일체 신앙에서 벗어난 잘못된 유사 기독교, 사이비 종파들, 곧 통일교, 몰몬교, 여호와 증인, 신천지, 안상홍 하느님의 교회, 구원파 등 하나님의 이름으로 위장하고 유혹하는 이단 교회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으니 성경대로 바르게 믿는 바른 정통 기독교회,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교회 등 5대 기독교단 중 하나를 찾아 신앙생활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성경대로 바르게 믿는 상기 5대 기독교단 중에서도 천국 구원의 핵심인 예수 십자가 구속과 부활 신앙에 초점을 두고 강조하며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충만한 교회를 찾아 나가십시오. 세 번째, 기독교회, 곧 그리스도 교회의 교파 문제. 기독교는 오직 예수 한 하나님을 신앙하는데 왜 그렇게 교파가 많느냐고 하며 교회를 정하는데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회의 시발이 천주교의 신앙 변질로 인해 시발되었기에 순복음이니 구세군이니 성결교회니 감리교, 장로교, 침례교와 같은 참신하고도 청교도적인 이런 특색 있는 교회 이름들로부터 시작하게 된 것이 결국 여러 교파로 발전하게 되어 밖에서 보기에는 잡다한 것 같이 생각되지만 교회들이 성경에서 벗어나는가를 서로 감시함으로 기독교회 신앙의 변질을 막고 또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사인 전도에 열심히 경쟁하다 보니 복음 전파에도 크게 기여해 오고 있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교파는 진리 사수를 위한 부산물일 뿐 그 신앙은 예수 중심 십자가 구속과 부활 신앙들이기에 모두가 성경대로 바르게 믿고 행하는 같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들로 범세계적으로 발전해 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는 이런 기독교회를 찾아 나오시기를 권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올바른 결정과 빠른 결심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 말씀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 12장 13절 14절 말씀. 아멘. 이 성경 말씀에서 모든 사람의 본분, 곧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곧 하나님 영광을 위해 태어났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항목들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겸손과 하나님 경외함이 가장 큰 축복을 받습니다. 1. 그래서 축복의 핵심으로 성경 잠언 22장 4절 말씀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곧 겸손과 하나님 경외함의 현세와 내세의 모든 복, 곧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또한 그런즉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기록해 주시고 있습니다. 겸손과 하나님을 진정으로 존경하는 경외함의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신자들의 겸손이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 덕목인지 겸손하고 온유하게 낮아질 때까지는 은혜와 축복이 항상 늦춰진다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0절에서 주 앞에서 낮추라, 곧 겸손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하셨고, 또 온유와 겸손은 우리가 꼭 익혀야 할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곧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아멘. 2. 또 요한 3서 2절에 복받는 우선순위로 속사람인 네 영혼 곧 네 신앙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고 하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하셨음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곧 신앙이 좋아야 범사가 잘되고 건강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3. 또 기도와 응답에 대한 암시로는 첫째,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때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또 응답의 내적 징조로 먼저 잔잔한 기쁨과 평안이 임함으로 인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요한복음 7장 17절 말씀. 그러나 죄악을 품거나 정욕으로 구하면 기도에도 기쁨과 평안이 없고 응답되지도 않습니다. 시편 66편 18절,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 성경 요한복음 7장 17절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 또 승리자, 성공자의 삶을 위한 요점은 첫째, 생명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큰 믿음의 소유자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시고 큰 믿음의 소유자를 기뻐하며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자에게 만복을 약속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5. 또 온유한 신자들의 축복입니다.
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좀 힘들겠지만 곧 십자가를 지고 내게 배우라고 하신 예수님께서는 또 팔복설교에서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고 하셨는데, 온유한 자란 거저 온순한 성격의 소유자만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잘 순복하며 지성과 감성과 의지, 곧 지정의의 혼이 성령 충만으로 길들여진 성숙한 신자들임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6. 천국에서 왕노릇하게 된다는 최고의 축복인데 신앙의 절개를 지킨 순교자들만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예수님과 더불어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크고 영원한 영광이 있기에 우리는 말세 고난의 때 어떤 핍박과 고난이 와도 타협하거나 변심하는 일 없이 순교자의 신앙으로 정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7. 영적 성장의 획기적 전환점은 자아가 깨어져야 하는데 이것이 생각과 결심만으로는 쉽게 이룰 수 없는 것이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자아파쇄, 곧 자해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자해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한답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2장 24절 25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곧 내가 죽어야 산다고 하셨습니다. 8. 은혜 충만한 신앙을 위해 성령 충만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은혜와 축복을 받을수록 우리들은 더욱 온유하게 낮아지는 겸손이 절대 필요하며, 교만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했던 패망의 선봉인 사탄의 대표적인 죄성이기에 절대 복과 상급을 받을 수 없음을 꼭 기억하고 항상 예수님 성품인 온유와 겸손으로 행하도록 명심 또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 그리고 하나님이 멀리 느껴질 때마다 나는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들과 함께 아래와 같은 어린이들의 임재의식 찬송을 묵상하며 흥얼거림으로 신앙 회복에 크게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난 괜찮아요. 바람이 불어도 괜찮아요. 파도가 몰아쳐도 난 괜찮아요. 한파가 엄습해도 난 괜찮아요. 바람과 파도와 한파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있기에 난 괜찮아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다음 26단원에서는 성경에 예언된 말세의 징조들과 복음은 철의 장막을 뚫는 강력한 성령의 역사임을 선교 간증을 통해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참고, 본 전종빈 교수의 유튜브를 쉽게 시리즈로 찾아보시려면 유튜브 검색어 전종빈으로 검색하시고 구독과 공유로 많은 홍보와 전도 바랍니다. 그리고 교인들을 통한 가족과 이웃과 친지들 전도를 위해 삶과 죽음이란 전도 책자도 요청해서 적극 활용 바랍니다. 할렐루야.